뭐야 이 트로밀리는.
음,
뭐야 이 아스트랄은.
어디 보자. 내가 지금 해야 될 게, 아, 침대를,
10개, 20개, 3개씩 뜨네.
침대 더, 좀 더러워져.
30, 45. 45 곱하기 3. 5, 15.
침대를,
135. 존나 많이 캐야 되네.
빠라밤. 뭐를?
몇 개였지? 135? 135개를 캐야 돼.
그러니까 뭘, 운석?
운석. 응.
캐면 되지.
존나 슬프다 진짜.
나 여기서 걔 잡을 생각하니까 나 벌써 토 나올 것 같아.
누구?
어폴레이터.
아.
원래 지금 잡는 게 맞는데, 스켈레트론이나 쟤나.
솔직히 스켈레톤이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여.
음.
퍼포레이터즈는 고통받았던 기억밖에 없어.
왜?
왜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되지? 고통받았던 기억밖에 없다니까?
역시 퍼포레이터즈보다 그 친구가 되게 쉬웠는데. 언제나 걸어다니는 샌드백이었는데 그 친구는.
<laughs> 걸어다니는 샌드백.
하지만 딱 그 수준인 거래도.
맞긴 해.
못 잡을 수가 없어.
밤으로 바꾸고 와.
뭘 밤으로 바꾸고 와야. 가서 일단 스폰을 지정하고 거기서 계속 살아남으면 되지 그냥.
그런가?
음,
앱을 이제 밝힐 수 있다. 너무 좋다.
방글방글 from 배터리. 뒤져랑. 네가 울프랑 총을 부르면 뭘 할 수 있는데.
죽어버려.
여기구나.
죽어버려. 죽어버려.
아,
죽어버려.
아,
죽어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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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게임 피가 생각보다 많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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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뒤질 뻔했네, 미친.
개같네, 도끼 못 만드는 거.
너 도끼 있냐?
있겠냐? 도끼는 왜?
응? 아니, 플랫폼 지으려는데 나무가 막아가지고 기분이 더러워서.
<laughs> 이 미친. 나무가 없는 건 참을 수 없었던 거지.
아니, 나무가 없는 게 아니라 나무가 있어서 막는다니까, 플랫폼을.
아, 막아. 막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야, 이 성급한 거죠?
아, 이 새끼야. 아, 너무 아파.
할만하니?
너무 아파. 라고 방금 얘기하지 않았나?
곧 갈 것 같은데.
<laughs> 이상하다.
응? 아니지. 아픈 건 알바가 아니지. 그래서 물어봤잖아. 살만하냐고. 아픈 거랑 살만한 거랑은 다르지.
아프면 살만하지 않겠지?
아니지, 아니지. 잠깐 동안의 고통이 있는 걸 수도 있잖아.
개소리야, 씨발.
아니, 평화롭네. 이렇게 평화로운데.
그럼 그 잠깐 동안은 살만하지 않겠지. 아프니까.
아니지, 아니지.
뭘 아니야, 아니기는 개처 맞으려고, 씨발.
아니지. 그 뒤에는 또 살만해질 수도 있잖아. 아무리 봐도 너 이제 곧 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야, 소환수 개쩌네, 이거. 아니, 뭐지? 나 분명 이상하다. 나 세졌던 것 같은데. 왜 저 새끼 못 미치는 것 같지?
아니야, 넌 세진 게 맞아. 응?
있나? 아니야, 300개 캐야 돼. 아니구나. 35개지? 됐나? 어.
나 돌아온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내가 뭘 하려 했는지 잊어버렸다는 거야.
<laughs> 미친놈. 뭐, 도끼?
아니야, 도끼는 챙겼어. 그것보다 뭔가 중요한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
총 쏴볼까?
모르겠다.
총을 한번 쏴봅시다.
아니, 얘 무슨 해파리도 아니고 얘가 파리파리 해파리 하면서 오냐. 되게 웃기게 보네.
기다려.
모든 중력을 무시해가지고 약간 머리채 앞에서 끌려온 느낌인데.
기다려.
얘.
돈이 있나, 나? 있네. 강화한다. 먹어요.
딴. 아, 뭐야, 나 이거 강화 안 했구나.
상점이 아니야.
아이, 뭐 어때?
됐다. 39에? 만화 2사용? 어렵네. 야, 씨. 강하다. 나 강해졌을지도?
아니, 봐봐. 얼마나 강해졌어. 벌써 좋네, 그럼.
진짜 강해졌을지도?
옛날에 그렇게 멸시했던 우주충이 이제 이렇게 좋아졌다니 깜짝이야.
그니까. 약간 좀 뭔가 이상한데 다 구데기가 돼가지고 5초밖에 <laughs> 쓸모없었던 이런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결국 지역박쥐 스태프는 만들었니?
나 이거 만들었어. 지옥박쥐는 언제나 고트였고.
아, 좋네. 여기는 끔찍한 살해 현장밖에 남지 않았어. 여기에는 하트랑 마나가 오지게 많아.
20% 확률. 치명타.
예전 벨라돈나가 다시 보고 싶다. 예전 벨라돈나는 접촉 데미지도 있었는데 접촉 데미지도 사라져.
그럼 옛날에는 진짜 소환수가 마법사보다 훨씬 좋은 게 많았네.
너무 마음이 아파.
벨라도나라는 사기가 <laughs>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잘 모르겠다.
에. 음,
이제는 마법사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맞는 듯.
음, 음. 나 아무리 봐도 소환수 너무 올려치기 당했어.
뭐가.
음. 소환수는 안정성을 챙긴 대신에 후반에 가면 갈수록 얘가 딜이 부족해. 그냥 말도 안 되게 부족해. 나는 솔프라고 느꼈어. 뭐가 잘못됐어.
애초에 사실 소환수를 한 상태로 무기를 쓰지. <laughs> 무기를 쓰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환수만 쓰진 않지.
아니야, 소환수만 써. 그러니까 다 쓰는 것도 이제 다 쓰고 싶어 하는 거고 그냥.
그건
이미 소환수를 정했으면 소환수 정하고 이제 다른 것도 쓰긴 쓰는데 애초에 그 데미지가 별 차이가 없지 애초에. 애초에 소환수 세팅하면은 다 소환수 데미지만 늘어나가지고 그 무기 데미지를 높이려면은 여러 일을 벌여야 되지.
좋은 게 좋은 거지.
음, 음.
여기서 싸우는 건가? 뾰뾰. 안녕하세요.
뾰뾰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삐우삐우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제정신인가 보네.
미친.
아, 모르겠다. 떨어지면은 뭐 뒤지든가.
<laughs> 미친. 그 마인드가 맞는 것인가?
맞지? 떨어지면 컨트롤 부족.
저 안녕하세요.
횃불이나 여기
언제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미안하다. <laughs> 너무 미안하다 진짜.
모르겠어 난. 얼른 횃불이나 막아.
그래. 뭐 씨발 뭐야.
어쩔 수 없어. 현실을 받아들여.
밧줄 있어 이 미친놈아.
플랫폼 저격하려고. 없어 난.
<laughs> 아니 미친놈인가 진짜. 야 가져가.
충분하겠죠, 이 정도면.
아씨, 병신 같은 후추를 바꾸고.
안 되면 여기까지 가져가고. 횟불이 없어. 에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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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솔직히 뭐 이 정도 이었는데 부족하면은 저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거지. 그냥 부족하겠어 이게.
왜 맵키를 눌렀는데 안 되지? 빰빰빰. 가자. 라고 했는데 이제 집으로 갔다 와야 되는구나.
뭘?
응? 밤으로 바꿔야지.
나한테 있는데 이미.
아휴. <laughs>
그리고 집을 왜 가? 그냥 여기 집을 만들면 되는데. 음,
자, 가볼까?
음.
아, 집을 만들 거야.
바보처럼 너 집에서 웜을 타고 올 거야? 얘 어차피 하루에 한 번밖에 도전 안 되잖아.
밤낮 바꾸면 되지.
아니 쟤가 안 오잖아.
아, 그런가? 밤낮 바꿔도 안 오나?
나 바꿔도 바로 안 오지 않아?
올. 가자.
근데 그거 알지? 벽지 안 만들면은 집 처리 안 되는 거.
그거 왜 안 돼?
응? 부활 지점 활성화.
됐다.
완벽한 위치를 클릭해줘야 돼.
미친. 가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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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냥 더럽게 마음만 급해가지고는 그냥 저 새끼한테 가서 다 맡기고 싶다 그냥. 가사를 다 토스해버리고 싶어. 아 개쩔어.
자신 있나?
와 씨발 소환 얘 이렇게 되네. 개쩐다.
나 약할지도? <laughs>
애초에 우주총은 유도가 아니잖아.
그치. 이렇게 약해도 되는 건가?
너가 선택했어. 뭐야 그리고 지금 봤더니 얘 원래 손이 두 개였구나.
오, 뭐야?
뭔가 씨발 이게 뭐야?
오, 이게 뭐노? 이게 뭐노?
씨발 뭔가 잘못됐어.
<laughs> 내가 뭘 본 거요?
저게 뭐야? 씨발 저게 뭐야?
아, 씨야, 저건 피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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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뭔 패턴이지, 씨발? 일단 패턴을 먼저 분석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
으악!
일단 확실한 건 패턴을 분석해야 돼.
어렵네.
난 저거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어.
퍼포레이터를 잡을까? <laughs> 아, 나 약할지도? <laughs> 약할지도.
그리고 내가 봤을 때 퍼포레이터들 먼저 잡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약간 뭐랄까 미래가 없어.
뭐야, 이 해삼은. 소환수였네, 미친.
비활성화하고 가겠다. 비활성화하고 난 집으로 꺼질랜다.
좋은 생각이야.
퍼포레이터즈나 잡자.
가자.
소환템 만들어 니가 그럼. 난 템 정리해야 돼.
소환템? 소환템. 아이, 씨발, 뭘 했다고 템 종류를 <laughs> 하루 종일 해, 씨발.
어? 내 템에 조금이라도 템이 있으면 기분이 더러워.
어디 보자.
어?
퍼포레이터즈를 만들려면은
이게 너가 템 정리하면 딱 알 수 있어. 템이 조금이라도 있잖아. 막 기분이 더러워 그냥.
소환템은 어디서 볼 수 있지? 이건가?
소환템? 보스 체크리스트 열면 있잖아.
척추 아니고 벌레 먹이구나. 척추뼈랑 크림테인? 척추뼈, 척추뼈, 척추, 척추, 척추뼈. 척추뼈가 없어.
폭주뼈는 집에 38개 있어.
좋아요.
음. 뭐야, 이거.
놔야겠다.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하루 종일 책 정리하고 있는지 몰라?
몰라.
누군가 하나라도 템을 버리면 발작을 일으키잖아. 어? 난 참을 수 없어.
난 모르겠다.
너가 모르면 안 되지. 너가 원인인데.
응?
어, 너가 모든 일의 원인인데.
아니, 씨발, 한 번에 하면 되지.
아니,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뭐, 씨발, 템에, 뭐야, 상자에 있을 때마다, 상자에 뭐가 있어? 난 참을 수 없어. 내 템에 뭐가 있어? 난 참을 수 없어. 이 미친 새끼.
당연하지. 너 그거 참아? 참으면 문제가 있는 건데, 그거.
개소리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그래서 네가 안 되는 거야.
엠병원에 그냥. 아, 종일 안 돼, 그냥.
그렇지, 그렇지. 완벽하게 뭘 아는구만, 이제 좀.
자, 가볼까?
그래서 너가 생각했을 때 마나 플라워는 도움이 될 것 같아?
아니, 그것도 도움 안 돼. 가볼까?
도움이 안 돼? 불쌍한 친구네.
가볼까?
가볼까 해도 어디 갔었어야 됐지?
여기 아니야? 그렇네.
네, 내가 가지도 않았는데 깝치는 거 맞아, 그거?
아니, 어차피 죽든 안 죽든 상관없어.
나 애초에 소환수 소환이 안 되는데.
이거, 이 질이 씨발 이상한데? 아니, 체력이 이상한데요? 딜이고 나발이고. 뭔 패턴이야, 이거는.
모르지, 나는.
너무 끔찍해.
얘 8천밖에 안 되는데?
어어?
제 7억 8천밖에 안 돼.
근데
많은 편은 아니야.
왜 죽었지?
너가 이제 모두 다 천하기 때문에 뒤졌다고밖에 할 수 없지, 나는.
<laughs>
미친 지렁이년.
채찍으로 해줘야 돼. 난 할 수 없어.
관통 무기를 가져오라고.
아, 똥목이 없다고, 씨발. <laughs>
하나라도 관통된 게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없어.
없어? 그냥 버러지야?
어, 걔 씨버러지야.
인생을 실패했네, 그냥 넌.
당연하지. 이러니까 막,
근데 그거 알지? 내 소환수는 애초에 그냥 지렁이를 못 때리는 거. 내 채찍도 지렁이를 못 때리고, 다 같이 사이좋게 지렁이를 못 때리고 있어. 내가 지렁이를 때리려 하면은 나 포포레이터즈한테 맞아. 근데 그거 알아? 스켈레트론보다 훨씬 가망성이 있어 보여.
어, 맞는 것 같아. 어, 뭔 패턴이야, 이거는.
몰라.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하트라도 좀 먹어. 지렁이 잡으면 하트 좀 떨어지니까. 너무 아파.
저 씨발, 소환수가 우리 건지, 제가 소환한 건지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뭘 알 수가 없어. 소환수는 지렁이밖에 없는데.
아니, 니가 소환한 해삼. 저거 뭐가 떨구잖아.
저거? 저거는 이제 센트리기 때문에 내가 제어할 수 없다고 하지.
아니, 저 해삼 저것도 피하게 되잖아, 씨발. 아, 너무 아파.
넌 할 수 있어.
아니, 나 할 수 없어. 난 실패작이야.
아니야. 내가 오래 버텼으니까 넌 할 수 있어. 5초만 더 버티면 돼.
아!
그리고 넌 죽었어. 그리고 포포레이터즈는 사라졌어.
좋네.
이제 피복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아니면은, 내가 지렁이 패턴까지 짜져 있을까?
뭘?
지렁이 패턴까지 짜져 있을까? 이거 지옥 날개가 은근 센데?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어.
소환템은 나한테 있어. 소환템.
근데 짜져 있는 게 힘들 수도 있는 거 알아? 나는 저 새끼한테 쳐맞고 뒤질 것 같아.
소환템. 가볼까?
가볼까 해도 난 풀피가 아닌데?
그렇네. 나도 피 채워야겠다.
좋았다.
가볼까?
아, 시작부터 맞았다. 난 개쩔어.
아들랑 분노도 채워야 되니까.
왜 분노는 안 차냐? 또 맞을 뻔했어. 또 쳐맞을 뻔했어. 여기 나오냐?
아니. 지렁이 이제 나왔어. 첫 번째 지렁이.
안 돼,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아직 아니야. 됐다. 어찌, 이 새끼야. 아.
근데 얘네 그 뭐냐, 크레빌로처럼 피하기 어렵진 않네, 저거는. 다행이네. 멍청한 새끼. 뭐지? 넌 도대체 뭐랑 거리를 두고 있는 거냐?
어?
아니, 퍼포레이터드가 자꾸 나랑 거리를 두는데, 뭐랑 거리를 두고 싶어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아, 해삼, 씨발, 진짜.
왜? 해상은 잘못한 게 없어?
잘못한 게 있어, 씨발. 일단 첫 번째로 족같이 생겼어. <laughs>
왜 그래? 야, 제가 내 DPS 50을 담당하는데? 제가 내 DPS의 50%를 담당하고 있는데, 이상하다.
마지막 지렁이?
야, 의외로 해삼이 지금 지분이 커. 너가 몰라서 그렇지. 내 채찍이 못 때려가지고. 지렁이 잡고 가야겠다, 그냥.
발악을 해라, 그냥. 발악을. 발악. 발악.
난 지렁이 잡고 떠났어.
지렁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하지만 지렁이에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딜을 했어.
그거 알지? 나도 지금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안 될 것 같은 거. 아!
저런. 컨트롤을 더 늘려야 된다. 둘 다 허접해가지고 그냥.
컨트롤 늘린다. 이동 속도를 늘릴까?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문장 들고 있었어. <laughs> 진짜.
잘했어.
바다족들이 우호적으로 <laughs> 변하네.
잘했어. 그냥 둘 다 허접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
바다족들이 <laughs> 우호적으로 변하네.
예, 영원히 우족으로 변하게 해주고 싶다.
<laughs> 아이, 재밌네.
그냥 영원히 재미있어해 그냥. 알았어, 이 정도 또 의미가 없어.
그치? 장신구? 장신구 중에 쓸만한 게, 그나마 쓸만한 게 족쇄?
꺼져라 이 괴물아.
치왕이니까.
죽어라 이 괴물. 으앙.
아니, 내가 볼 땐 이거 들고 있는 게 맞아.
쟤만 잡으면 창공석 얻어가지고 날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쓸 수 있는데. 이 좆버러지 같은 모래폭풍 버릴 수 있는데 드디어.
좋은 거지.
당연하지. 모래폭풍은 낙댐 제어가 없는데 풍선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심지어 나는 것도 더럽게 힘든데. 하지만 나에게 말할 필요가 없다 그냥.
시와.
퍼포레이터즈. 아, 소환해야지.
시와. 좋아요. 시확이 지금 25%. 꺼내.
소환해? 그래. 자연적으로 있는 거 소환해야지 이번엔.
이렇게 쓰면 닿지 않을까? 너에게 닿기를.
개소리 하고 있네. 하나도 안 닿죠. 현실은 닿지 않죠 그냥.
아니야.
아,
아니야, 닿을 수도 있어.
뭔 개 족보라지 같은 소리야.
하나 닿았어. <laughs> 하나 닿았어.
뭐야, 우유총 생각보다 사거리 기네. 왜 긴 저거?
하고 길다니까? 얘 무한일걸? 우주총이 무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족보라지 같은 지렁이년.
닿는다, 닿는다, 닿는다. 지렁이한테 닿는다.
아니, 지렁이가 왜 저따구로 움직여, 짱. 아니, 지렁아? 대화를 해결할까, 우리? 와, 나 지금 생각했는데 퍼포레이터즈가 있다고인데 걔는 가슬라임은 어떨까?
가슬라임은 여전히 족같겠지? 아!
아니야, 가슬라임은 생각보다 혼자 잘만 했어.
그 정도라고. 아, 맞아. 근데 가슬라임은 뛰면은 얘가 플랫폼만 잘 지워줘도 나쁘지 않았어.
근데 플랫폼도 별로 길게 안 지었는데 잡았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 문제는 그게 아니지. 어, 뭐야, 저거 지렁이.
아, 씨발!
야, 강하다. 역시 나. 아직까지 체력이 반도 안 빠졌어.
아.
아가리 털자마자 반됐어.
<laughs>
실제로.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지렁이고 하이브 마인드는 체력이 이제 2000 남았어.
2000이면은 저 친구를 그냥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애초에 지렁이가 살아있으면 딜이 안 들어가. 그리고 나 이제 곧 가.
지렁이가 살아있으면 딜이 안 들어가. 그건 몰랐네.
난 죽어. 난 마지막까지 지렁이에게 모든 사랑을 줬다.
지렁이는 죽었어. 어! 이 페이지야!
야, 15초만 버티면 돼.
15초?
지금부터 딱 15초 버티면 돼.
15초?
10, 9, 8, 7, 6, 5, 4, 3, 2, 1.
아, 지랄. 오!
할 수 있어! 너를 믿어, 너를 믿어. 됐다, 됐다, 됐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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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지렁이가 제일 어렵네.
또 있어? 대선이?
또 있어?
아, 됐다.
자, 지면이 청록색 빛으로 반짝이고 있다. 감동적이야.
저게 뭔데?
어?
창공석인가?
예, 이제 하늘성 가면 창공서 이제 캐서 쓸 수 있어. 일로 와서 이거 하나 주워라.
빰빰, 빠라밤, 빰빰.
창공석 해야지. 다 뒤졌다. 병신 같은 흑요석 세트 사요나라. 바로 그냥 버려버려.
원거리 공격력.
그리고 개쩔어.
안 나왔어.
아니, 개쩔어 이거.
응?
근데 존나 느려. <laughs>
안 나왔어.